나는솔로 팔십오 화 드디어 자기소개가 있었어요. 물론 분량을 뽑아야 되니까 여자는 다음 주. 일단 최대 관심사는 그분 편집을 하냐 마냐였는데 결국 방송 두세 시간 전에 입장문을 발표하고 안 했죠. 이게 뭐 아직 뭐 팩트체크가 안 됐으니까. 오늘의 압권은 자기소개였는데 역시 사람은 뭐다? 외모로 평가하면 안 된다라는 명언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. 관상은 과학이다? 어, 이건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광수가 제일 궁금했고 역시나 광수가 가장 마지막에 하는 제작진의 배려심에 다시 한번 이 말을 딱 칩니다. 광수가 가방을 들고 나올 때만 해도 개불안했어요. 어, 나만 그래요. 그런데 역대급 신선한 반려드론. <laughs> 야, 이건 진짜 역대급 신선했어요. 뭔가 삐신 같아 보이는데 멋있어. 저는 뭐 반에서 십 등 이상은 해봤어도 전교 일 등 이런 거는 못 해봤거든. 이런 게 바로 공부만 한 클래스구나. 이게 비꼬는 게 절대 아니고 그들만의 세상이구나. 이 말을 두 대 탁 때렸습니다. 진짜 때렸다니까. 그리고 오늘 여기 들어간 사람 있죠. 광수의 셀소닷컴 페이지. 와, 이것도 정말 신선했습니다. 활어애가 막 도마 위에서 탁탁 뛰었다고 해야 되나. 광수 소개를 한번 보시면 꼭 들어가서 보세요. 그리고 자기의 서사를 다 읊조리면서 마지막에 자기의 인생 목표는 좋은 아버지가 되자. 와, 여기서 뭔가 멋있어 보였어요. 일단 자기소개에서는 광수 승? 그런데 우리 광수 허리살은 좀. 자, 그리고 여러분 다음 주 예고편 순자를 보셨나요? 내가 말했잖아. 이분 이쁘다니까. 뭔가 자기소개 들을 때도 심사위원이 오디션 보는 그런 자세. 다리 꼬는 게 그냥 와, 자신감 클래스. 그런데 오늘 예고편에서 저는 그녀의 자신감을 봤습니다. 현재 댓글 반응은 진짜 광수 잘 됐으면 좋겠음. 광수 매력있더라. 멋있다 말하는 거 보니까 레알 역시 코딩하면 사람이라 알고리즘 구조에 완벽함. 존멋 그 자체였다. 그냥. 내면이 강한데 그렇다고 남한테 터치하거나 강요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폭력적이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얼굴 보고 뭐지 했는데 자기소개 이후 달라 보임. 갓순자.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